레이지 스톰 범위가 지금 Terrible Sunday 범위만큼 넓어지면 걔 각궁 아니냐고요? 그거는 각궁이 아니라 재앙이지, 이 사람아. <laughs> 그거는 갓궁이 아니라 그건 재앙이지. 아니, 상상만 해도 끔찍한데. 제가 론 유저지만 전 그런 거 안 바랍니다. 그거 나오면은 영원히 밴이요. 어? 우리 팀 듀오가 캐리할 거니까 저는 좀 마음 편하게, 예, 그냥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세상에 괜찮은 월요일은 없다고? 왜 그런 말을 해? 어? 누군가한테는 진짜 기다려지는 그런 월요일일 수 있잖아. 아니 근데 파수꾼 평타 세팅으로 좀 바꾸려고 저번에 근데 바꾸다 말아가지고 이용권 세팅 보니까 Deadly Shift 그것만 링 빠져있던데. 바꾸는 도중에 그때 게임해가지고 일단 좀 집중 좀 할게요. 아이작 자네트
저항은 소용없다. 갈라버려.
피 별로 없긴 한데, 어? 뭐 어떻게 안 되나?
흩어져라. 갈라버려. 흩어져라. 소용없어.
와, 이걸 먹어? 어? 용성랑 타이밍 기가 막힌데요?
저기야. 저기야.
티에나, 너 왜 그래? 궁을 왜 나한테 써 임마? 어?
저기야. 갈라버려.
도망가는 중. 좋았습니다. 그래도 안 좋았어 이거는. 좋았습니다.
내가 고자.
<laughs> 아, 간당간당하네 이거는 조금.
없어.
궁 아끼길 잘했다 이거.
흩어져라.
아, 자네도 돌 것 같은데.
어둠이 드리운다. 갈라버려.
오른쪽에 론 있고.
저기야.
도망쳐봐.
론?
갈라버려.
와, 이걸 살아?
흩어져라. 갈라버려. 소용없어. 흩어져라.
아, 뭐임. 잠깐만, 오른쪽 돌아올 것 같은데?
갈라버려. 저기야. 도망쳐봐.
립 돌아야겠지. 오케이, 안전하게. 립은 안전하게 우클릭으로 한 턴 맛있게 먹어주고. 좋습니다. 멀리서 그냥 새 나가는 버튼 딸깍 누르기만 하면은 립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캐릭이 있다. 이게 자동 사냥이라고요?
저기야.
요즘 모바일 게임에 자동 사냥이 근데 다 있어. 어? 사이퍼즈도 대세를 따라가야지.
쓸데없이
잠만, 이거 근데 오른쪽에 이거 나와가지고 좀 빨리 자리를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흩어져라. 저기야. 세상의 운명을 정하는 것은 우리다. 저항해도 소용없다. 흩어져라. 좋은 기회를 주지.
오케이, 잡았죠?
흩어져라.
와, 근데 잘한다. 어? 잘하긴 잘한다 진짜.
저기야.
진짜 그냥 든든하네. 어? 아니 그냥 운영, 아이고야!
그 아름답던
야야, 저또 맞대. 어?
저기야. 갈라버려.
잠깐만, 이거 저 이세카이 가는 통로 맞은 거 저거 좀 큰데요 이거?
저기야. 도망쳐봐.
유니버스? 어? 이건 어휴, 이거는
흩어져라. 어둠이 드리운다. 갈라버려.
와, 스팅어 너무 아프고.
흩어져라.
이거 2번이라도 부수자는 콜 같거든요. 싸먹을 수 있나? 그 이후에? 오케이 오케이. 방어니까, 방어니까, 어?
저기야. 갈라버려. 저기야.
눈먼 스팅어, 눈먼 유니버스, 어? 맞으면 이걸로 갑니다 이거. 어? 궁, 쿨 돌긴 하는데, 어?
네 가치를 보여. 저기야.
하나 빨리 잡았고.
좋은 기회를 주지. 흩어져라. 저항해도 소용없다. 저기야. 갈라버려. 바이바이.
좋아요. 이득 봐야지 이제. 어? 성장해 성장해. 어? 잠만. 어? 잠만. 그거 이세카이잖아. 어? 아니 벨저야. 어? 아니 벨저님, 아 벨저야가 아니고 벨저님. 어? 진짜. 아니 놀랬잖아요. 어? 아니 근데 일부러 평타링 체감 좀 해보려고 지금 양클릭 안 찍었거든요. 원래 제가 초반 빌드 템트리가 우클릭이랑 양클릭 찍으면서 빌드업 하는데 이번 판 일부러 SL기랑 우클릭으로 빌드업 했는데 평타링 넣어도 이거 맛있을 듯 확실히. 아직 한 판도 안 해봤지만 내 로라스만 보다가 퓨 선생 보니까 뭔가 다른 것 같다고? 그럼 다르지. RP 차이만 해도 이 사람아 얼만데? 어? <laughs> 이거 막타 싸움 하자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돌아올 수도.
흩어져라. 어둠이 드리운다. 갈라버려.
가야지 가야지. 이건 가야지.
흩어져라.
야, 막타 조합 너무 맛있고.
갈라버려.
바로 깼죠. 당겨 당겨. 오케이, 빠져 빠져. 어? 그냥 따라가. 듀오 따라가 그냥. 어? 우리 듀오, 어? 재능충이야. 어? 우리 듀오 따라가면 돼.
흩어져라. 저항은 소용없다.
궁 잘 깔았다 이거.
방해꾼은 사라져라. 저기야. 더 좋은 건 흩어져라.
잡았죠?
바이바이. 저기야.
뭐예요? 어? 지가 뭐 무림 고수요? 무림 고수가 맞네 TN.
흩어져라.
잠만요. 이거 문 좀 열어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어. 아니 호자 이 말이 되나 이게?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야, 타워 쳐, 타워 쳐!
예,
좋았습니다. 어? 파수꾼 방금은 되게 좋았죠? 궁도 진짜 마지막 한타 때 너무 말이 안 되게 맛있게 들어갔어. 그냥 아이작이 다리 잡고 이렇게 막 360도 회전하면서 디레스 배달하던 거 바로 그냥 하늘에 까마귀 쇼.
아주 짜릿한 시간이었어.
응? 좋았습니다. 응. 근데 나는 왜 안 줘? 어? 좋았다잖아. 아니 까마귀 좋았다니까 마지막 공?